가야겠다.
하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어서 오시.
언더헤븐에 있는 것 같은데.
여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언더헤븐. 없어? 있지?
맞아, 있어.
나이스.
<laughs> 얼마나 무서웠을까. 아이고, 안타까운 아이.
B롱에, C롱에 많음.
시작이다.
오.
난 줌 안 해. <laughs> 난 줌 같은 거 안 해. 어? 어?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아니, 감히 우리 팀을 죽이다니. 아씨.
네 잘못이야.
바이퍼 카운터 소바인 봐라.
폭탄 받아라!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왜?
둘, 어, 오케이. 둘, 셋, 빵! 한 번 더, 둘, 셋, 빵! 뛰어!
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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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칼, 뭐야, 씨.
뭐야?
각시탈이다, 각시탈.
구십구 실화인가? 간다, 뿅뿅이! 그렇지!
어, 맞다.
보여주나? 뿅뿅이? 그렇지! 왼쪽, 구석.
아, 응?
나이스, 뿅뿅!
스파이크 설치합니다.
<laughs> 어어, 벌벌 떨어라. 어! 그, 문에서 나올 수 있어요? 어이, 뭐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궁극기 준비 완료.
저게 제트인가?
와,
와, 나 조닉 보는 줄 알았어. 총으로 근처.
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피닉스 얼마 안 남았는데 피.
발소리 존나 내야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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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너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오케이, 뭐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쪽 라스트. 나 이쪽. 내가 먼저 간다.
마비야, 마비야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왼쪽 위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왼쪽 위에 올라가 있어. 왼쪽 위.
핑으로 찍어야죠.
여, 어, 여거, 여거.
아, 씨발.
올라가 있댔잖아. 나 없어요.
오, 쉣.
어디 도망쳐.
센터에 딸 있어요. 제트
오, 쉣! 뒤집어했다.
B 한 명.
어, 놀래라, 씨발.
어, 뭐야. 별로
도망칠 곳은 없다. 아군이 한 명
어떻게 되니?
정신 못 차리고.
예,
죽어라.
시야 가렸다. 뛰어.
어, 얘를 어떻게 해놨냐?
뭐야, 저건 어떻게 했지?
들어오시죠, 선생님들.
자, 간다.
들어왔어요.
왼쪽, 왼쪽, 왼쪽. 이쪽에.
소멸해라.
어, 쇼티 뭐야, 씨.
어디?
같이 던져. 맞 던져, 맞 던져. 오, 씨. 잡아야 돼. 하나라도 잡아야 돼, 능하나.
이쪽이다.
오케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봤어?
스파이크.
이 용맹함?
어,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
이 용맹함 봤냐고. 아무도 못 봤네. 이런 젠장.
아, 얘도. 와.
각 너무 좋다.
맞다. 여기 왔거든?
욕불을 받아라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뜨거워 씨발. <laughs> 설, 설. 제트 설. 제트님 설치.
베란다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니까.
이거 그냥 맞고 빨리 설하는 방법밖에 없어.
뛰어, 뛰어, 뛰어.
잠깐만, 그거 조심해. 어, 그거 들어가? 그걸 그냥
야,
뚫었어, 뚫었어, 뚫었어.
와.
더, 더, 더 빨리, 빨려 있는데, 이걸
어, 잠깐만.
아유, 이, 이걸 노려야 되는 거야, 이런 거.
어떻게.
어? 이런 빈틈을 노려야지, 이제 막.
아이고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
나이스.
뭐야, 저 어디 갔어?
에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형님.
알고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설- 설치부터 해야 할 것 같은데.
이 학교 얼음으로 막으면은.
이럴 것 같았어.
스파이크를 설치.
오.
주제 파악 똑.
시야를 훔치겠어.
시다. 한 명이에요.
A 둘.
고고.
왜냐, 애들 나와. 아!
아, 말도 안 돼.
졌다.
아니, 계속 네 대를 맞고 왜 안 죽어?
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 이게 오퍼였던 것 같은데? 오. 어, 그 화염탄 떨어지는데? 빨리 해야 될 텐데.
뭐야?
아, 오버힐 버틴다! 레이나는 조싸기 챔이거든! <laughs>
수비팀 승리.
와! 든든해.